소수정독 제6편 어린이가 없는 세계 정한새. 어린이라는 세계 김소영 사계절. 팟캐스트에서도 얘기했지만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에 나는 어린이를 굉장히 싫어했다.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점 때문에 제일 싫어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다. 대화가 통하지 않는다는 건 사실 어린이가 아니라 어른이 더 그렇다는 걸 생각해보면 더더욱. 원하는 것을 말로 표현할 줄 모르고 울고 떼쓰고 악을 쓰며 자기 주장을 어떻게든 관철하려는 사람은 사실 어린이가 아니고 또 요 며칠 돌아가는 상황을 보아하니 아닙니다. 물론 소음에 예민한 것도 한몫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돌이켜보면 어린이와 제대로 된 대화를 시도하려고 하지 않고 멋대로 대화가 통하지 않을 거라 단정짓고 어린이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으려고 한 나에게 문제가 있었다. 상대가 어린이라고 어른과는 당연하게 주고받는 일종의 사회적 절차를 밟지 않고 넘어가려고 했던 것이다. 이런 자기 본위적인 사고방식에 무언가 문제가 있다고 자각한 것은 사촌동생들 덕분이었다. 아직 사촌동생들이 어릴 때 명절만 되면 친척들이 내 집으로 모이곤 했다. 당시에 내가 살던 집은 단독주택에 지방이라 평수도 넓었으니 사촌동생들이 눈치 보지 않고 뛰놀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었다. 사촌동생들은 2층짜리 저택을 종횡무진 휘저었다. 벽과 유리창, 전화기는 크레파스로 낙서가 되었고 친구에게 선물 받은 나의 피규어는 목이 잘린 뒤 부서졌고 책 몇 권은 유명을 달리했다. 당시 기르던 강아지와 목청 대결을 펼치고 다시 집으로 뛰어들어와 수직면을 만들어 놓지 않은 계단을 열심히 올라가고 내려오지 못해 울고 흔들 의자에 너무너무 올라가고 싶은데 생전 처음 본 이놈의 의자가 올라가려고만 하면 반동으로 뒤로 넘어가서 결국 의자에 오르지 못해 부아를 냈다. 나와 동생은 이미 성인이 된 후라 오랜 시간 그렇게 어린 사람이 집에 있어 본 적이 없어서 미처 대비를 못했던 탓이다. 지금 보면 그 정도는 감수할 만한 일들이었는데 어쩜 그때는 그걸 참지를 못했는지. 어린이와 함께라면 평화는 없다고 생각할 때였다. 그런 와중에도 어머니는 어린 조카들을 위해 어디든지 가려고 했다. 애니메이션 박물관은 물론이고 식물원, 인형극장, 천변 산책로와 영화관까지 어린이와 갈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갔다. 거기에는 예외 없이 온 가족이 동원되었다. 나는 그 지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이미 가고 가고 또 가본 곳이었지만 어머니를 말릴 수 없었다. 방학이 없는 직장인에게 몇 안 되는 긴 휴일을 평화롭게 지낼 수 없다는 게 괴로웠다. 내 휴식은 도대체 어디에 있단 말인가? 레이 바이크에 앉아 페달을 굴리면서 내가 부조리극의 주인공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다.
그리고 드디어 문제의 추석이 찾아왔다. 어머니가 사촌동생들과 같이 영화를 보자면서 나를 강제로 일으켜 세웠다. 나는 보고 싶은 영화도 없었고 영화를 보고 싶은 것도 아니었고 집에서 혼자 조용히 쉬고 싶었다. 조용히. 그래서 나 빼고 다녀오라고 거부 의사를 밝혔지만 경제적 원조를 해주는 사람의 명령이란 얼마나 강력한가. 결국 영화관에 다녀오는 내내 엄청 툴툴거렸다. 참지 못한 어머니는 마치 K-드라마의 남자 주인공처럼 나를 구석으로 밀어붙이더니 위협적으로 속삭였다. 너, 엄마가 애들 어떻게든 뭐 하나 더 보여주려고 노력하는데 도움은 못 되어줄 망정 어른이 되어서 이딴 식으로 굴 거야? 어머니의 벽치기에 감명을 받아 그날 개과천선에서 어느 모로 보나 훌륭한 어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좋으련만 사람이 갑자기 그렇게 훌륭해지기가 쉽지 않다. 다만 내가 그날 납득했던 건 어린이에게는 지금까지 해보지 못한 것을 해볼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 뒤로는 명절에 어머니가 어린이들을 데리고 좌로 가라고 하면 좌로 가고 우로 가라고 하면 우로 가고 오리배를 운전하라고 하면 오리배를 운전했다. 물론 내 사촌 동생들이 나보다 오리배 운전을 잘했으리란 건 여러분도 충분히 예측 가능한 일이리라. 사회생활을 한 지 N년차 되는 나도 사람의 실수 좀 할 수 있지라는 마음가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도 여전히 뒤돌아보면 난처하고 부끄러운 일 투성이인데 아직 성장 과정에 있는 어린이에게 성인과 같은 판단력과 책임을 요구하는 건 적절하지 못한 일이다. 어쩌면 자기가 저지른 일에 책임지지 않는 어른이 어린이보다 더 많을지도 모른다. 말이 통하지 않는 어른을 상대로는 열심히 참아주고 들어주고 설득하는 과정을 거치고 심지어 때로는 사랑까지 하는데 왜 어린이에게는 그러지 못할까? 왜 우리는 우리보다 약자에게 더 무례한 것일까? 며칠 전에는 장을 보고 왔다. 새벽 배송의 횟수를 어떻게든 줄이기 위해 종이에 장 봐올 것들의 목록을 작성하고 무거운 엉덩이를 뗐다. 그런데 장을 보러 가는 길에도 돌아오는 길에도 기분이 이상했다. 마트가 멀리 있어서 자전거를 타고 갔다 오는 길이었다. 지갑도 잘 챙겼고 깜빡하고 안 산 것도 없고 돌아오다가 흘린 것도 없는데 뭐가 이렇게 기분이 이상할까? 그러다가 공원을 벗어나서야 깨달았다. 어린이가 없었다. 마트를 가는 길은 두 갈래가 있는데 한쪽은 대로변이고 다른 한쪽은 아파트 단지 사이를 가로질러 공원을 건너는 것이다. 대로변 쪽이 좀 더 빠르지만 보도블록이 잘 정돈되어 있지 않고 스마트폰을 보며 걷는 사람이 많아서 돌아가더라도 공원 쪽 길을 애용한다. 공원이 꽤 큰 편이라 축구장도 있고 달리는 사람을 위해 길 일부를 포장도 달리해놓고 중간중간 쉬어갈 수 있게 벤치도 있다. 날이 좋을 때는 유모차를 끌고 나오는 보호자들과 강아지와 함께 산책을 나온 가족들과 신나게 공을 차는 어린이들과 파워워킹을 하며 걷는 어른들이 뒤섞여 소란스러웠다. 공기가 들썩거릴 정도로 신나는 공간이었다. 하지만 최근에 지나온 공원은 훨씬 조용했다. 걷든 뛰든 앉아있든 공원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어른이었다. 그게 너무 이상했다. 나는 직장도 다니고 도서관도 가고 아주 가끔은 친구를 만난다. 이건 내가 전적으로 누군가의 통제하에 있지 않은 어른이라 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어린이들은 아직 누군가의 보호 속에 있다는 이유로 학교도 학원도 놀이터도 마음껏 못 가고 하굣길에 친구와 인사를 하는 것도 조심스럽다. 내가 아직 어린이였다면 매일매일 울면서 세상을 원망했을 거다. 세상의 어른들이 다 미웠을 것 같다. 얼굴도 모르는 어떤 어린이가 어른이라는 이유만으로 지금 날 미워하고 있다면 그래도 싸다. 그야 나도 대한민국 가부장제 사회에서 장녀로 태어나 집안의 대를 끊었다는 소리를 들으며 자랐으니 이 나라의 출생률이 높아지길 바라는 마음도 높아질 거라는 기대도 하지 않는다. 나 자신 역시 임신이나 출산, 양육할 생각은 전혀 없고 누구에게 권하고 싶지도 않다. 그러나 그런 마음과 이미 태어나 나와 함께 이 세계를 살아가고 있는 어린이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어린이들은 곧 사회를 이끌어 나갈 중요한 세대가 될 것이고 나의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라도 지금의 어린이에 대한 배려와 존중은 당연히 갖추어야 할 기본 자세가 되어야 한다. 왜 내가 임신과 출산, 양육을 하고 싶지 않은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지금 나와 같이 사회를 살고 있는 어린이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는 이유에 맞닿아 있다. 이 글은 2021년 5월 12일 포스타의 북로그 소수에 연재되었습니다.